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세 가지 내용으로 소개하고 있는데요. 일 절부터 구 절까지는 우리가 살아가야 할 공의로운 삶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십 절에서 십삼 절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속에서 어떻게 안식을 누리며 살아가야 할지, 그리고 십사 절부터 십구 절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 늘 예배하는 자리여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내용은 공의로운 삶에 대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속성 중 매우 중요한 모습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공의로우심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통치하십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모든 영역에 공의로움이 적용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만약 공의롭지 못한 삶이 있다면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그에 대한 합당한 행동을 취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이 일상이 되는 것을 뜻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공의로우심보다는 자신의 이기심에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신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 다른 사람은 피해를 보든 말든 상관하지 않는 모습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 만연합니다. 왜 그럴까요? 죄로 인한 결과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에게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광야에서 공동체, 공동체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함께 살아가다 보니 사람들의 이기심으로 인해 생겨난 온갖 문제들이 가득했습니다. 모세가 그 일 처리를 다 감당하기 힘들 정도였으니까요. 그래서 십 부장, 오십 부장, 백 부장을 세워서 그 일들을 감당할 정도로 공동체 안에 크고 작은 많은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왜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일까요? 모든 사람은 기본적으로 죄인이기 때문에 가든, 가는 곳마다 문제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죄인인 우리가 살아갈 때 어떤 기준이 없다면 늘 문제가 쌓여가는 것은 자명한 사실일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따라 어떻게 공의롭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일 절에서 구 절까지가 바로 공의로운 사람이 취해야 하는 삶의 모습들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한마디로 정리해 본다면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공동체를 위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기적인 삶이 아니라 공의로운 삶을 살도록 권면하고 있는 것이 이 말씀의 핵심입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삶은 공동체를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며 믿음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것이 바로 공의로운 삶의 핵심입니다. 이러한 공동체가 여러분들이 속한 가정이 되길 원하고 또 우리가 섬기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내용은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속에서 어떻게 안식을 누리며 살아가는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바쁜 일상 속에서 정신없이 살아가는 현장입니다. 주변 환경이 나를 가만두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움직이게 하고 끊임없이 매진하게 만듭니다. 그렇게 쉼을 누리지 못하다 보니 우리 가운데 생겨나는 많은 문제들이 있죠. 스트레스도 받고 때로는 불면증, 우울증과 같은 증상들도 나타나고요. 또한 일에 매몰되어 살아가다 보니 일 중심적이 되기도 합니다. 모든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은 맞지만 그것이 내 삶의 안식이 되지 못한다면 무언가 문제가 생긴 것입니다. 워낙 많은 스트레스와 업무 강도가 우리 성도들에게 있는 줄 압니다. 그래서 쉼을 누리고 싶어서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 무엇이죠? 여러 가지 여가 활동들을 하는 것입니다. 캠핑을 하거나 여행을 즐기거나 스포츠 활동을 하거나 문화 활동을 통해서 안식을 찾으려고 애쓰는 현상들이죠. 하지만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진정한 안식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안식은 육체적으로 쉬는 것을 뜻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안식은 하나님 안에 거하는 평안함을 뜻합니다. 열심히 했던 행동을 잠깐 멈추, 멈추어서 쉬거나 매진했던 일을 그만두는 것이 쉼이 아니죠. 새로운 것을 찾아 신선함을 경험하는 것도 안식이 될 수 없습니다. 진정한 쉼은 하나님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식일을 지켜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쉼을 누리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는 하나님 안에서 평안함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주님이 새 힘을 주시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죠. 안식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안식일을 지킬 때 하나님께서 강조하신 기준이 있습니다. 십삼 절에 그 기준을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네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하지 말지니라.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지킬 때 기억해야 할, 유념해야 할 한 가지 사실로 다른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신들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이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요? 한마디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곳에서 쉼을 찾고 싶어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죄인된 우리 모든 사람들 안에 그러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조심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쉼의 근원은 오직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하나님 외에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진정한 안식이 될 수 없음을 우리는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새 힘과 능력을 공급받아 살아가는 금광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 내용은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가 늘 예배하는 자리여야 한다라는 것이 우리에게 말씀해주는 내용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안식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예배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가 너무나도 크고 놀랍기 때문에 찬양과 경배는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감사타, 감, 감탄사처럼 마땅히 하나님께 드리게 되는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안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어떻게 일 년 가운데 매일같이 예배해야 하는지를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이것을 알려주신 이유는 하나님이 원하는 방식대로 예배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배 중심이 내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만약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지 않고 예배해야 한다라고만 말씀하셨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서로 각자의 생각과 각자의 마음을 가지고 서로 다른 이상한 형식의 예배가 난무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생각도 다르고요, 그 성향도 다르고 표현 방식도 다르기 때문에 각자 자기만의 방식으로 예배한다고 생각한다면 아마도 그 예배는 웃기는 짬뽕과 같은 모습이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 온갖 종교가 생겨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기도 하죠. 그래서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녀들에게 예배하는 기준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그 기준의 중심에는 늘 하나님이 자리하고 계시죠. 예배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주인 되심으로 고백하면서 예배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때 알려주신 예배의 방식을 보면 일 년 동안 지켜야 할 절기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한 번의 예배를 끝내지 않으시고 일 년 동안 끊임없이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예배하도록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배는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나와서 드리고 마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서 매일같이 드려져야 하는 우리의 신앙 고백과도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 늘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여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고 기꺼이 내 삶을 주님께 드리며 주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삶이 우리의 삶이길 원하고 그리스도인들의 삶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오늘 하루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 복된 하루를 경험하는 금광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